네, 언제?
미팅 없어. 주말에.
아, 이거 주말 언제?
토요일 둘 다 생각해놔. 빼, 다 빼. 싹 다 빼놔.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그냥 토요일날 토요일만.
안 돼. 음, 높.
네?
높.
어.
삼백이십칠 번이 어, 삼십 초 컷 문제입니다. 이거 진짜 삼십 초 컷. 왜? 에프엑스는 여러분들 이거 왜 오해하시는지 모르겠어. 이거 대입해봤니 얘들아? 이거 대입해보셔야지, 그치? 얘가 에프피는 얼마를 만족시킨대? 삼을 만족시킨대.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P를 대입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분의 일에 에프피라는 건 무슨 뜻이야 얘들아? 에프피라는 건? X의 모조리 뭘 대입했다는 거야? P를 대입했다는 거야. 그럼 에프피는 얼마니? 이분의 일에 에이피제곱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피제곱이잖아. 얘 얼마야? 삼이래요. 그럼 우리가 하나의 사실을 알 수 있다. 뭐 에이피제곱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피제곱은 육이잖아. 역수에서. 그치? 야, 그러면 되게 간단하지 않을까? 왜 간단해? 어디서 많이 봤어? 어디서 많이 봤어? 어, 지수에서 이거 꼴로 나타내는 거 했었잖아. 나만 했니? 같이 하지 않았어 우리? 같이 한 거 아니야? 어, 이거, 이거 왜 이러지? 자, 그 다음에 에프이피 값을 구하래. 자, 해보신 분들 만약에 어, 제가 지수를 좀 공부했어요. 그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왜? 요거 대입하면 얼마야? 이분의 일에 A 이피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피제곱이겠지, 그치? 어? 얘가 얘로 될 수 있어, 없어? 얼마야? 혹시 아시는 분? 야, 이거는 진짜 되게 쉽지 않냐? 얘가 제곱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가 되려면 제곱, 양면 제곱해야 되는 거 아니야? 똑같이? 그치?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도 해줘야 돼? 자, 원래 지수의, 지수 법칙에서, 지수에서 나왔던 거는 에이피제곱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피제곱이 얼마야? 육의 제곱이면, 제곱을 해주면 어떻게 돼? A의 제곱, 에이피의 제곱, 에이이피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피 제곱 더하기 둘이 어떻게 해야 돼? 둘이? 이에이비니까 에이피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피도 해주는 게 얼마야? 삼십육이 나오는 거야. 얘 얼마야? 일이잖아. 그래서 항상 제곱을 해주면 뭘 빼야 돼? 그냥 이만 빼주면 돼, 얘들아. 무조건. 제곱해준 다음에 이만 빼면 돼. 그러니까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무조건 삼십사가 나와, 얘들아. 이거 암산도 되지, 그치? 왜? 무조건 제곱한 다음에 이 뺄 거니까. 삼십사니까 얼마야? 삼십사 이분의 이니까 십칠이야. 근데 만약에 이걸 알고 있었다면 어려웠을까? 그렇게 어렵지 않았겠지. 여기다 곱셈 공식 세제곱이어도 어려웠을까? 왜? 둘이 곱한 게 일이라는 사실만 알고 있으면 세제곱도 뭐야?
곱셈 공식 이용해서 풀 수 있잖아. 맞죠? 그러니까 삼 피든 사 피든 어렵지가 않아. 알겠지? 계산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다. 음. 자, 그러면 삼백이십구 번도 한번 볼게. 삼백이십칠 번 알겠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지금? 이거 안 하시면 지수 이거 안 한 거야, 안 한 거야. 복습해야 돼, 알겠어? 수학 중심 내용 다 풀어야 돼. 일단 이, 이, 셈, 이거. 음, 알겠, 아, 말 안 해도 알겠지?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삼백이십구 번 바로 볼까? 삼백이십구 번. 삼백이십구 번. 에프엑스가 오의 마이너스 x라고 할 때 뭘 구하는 거야? F 마이너스 A 에프 이비는 얼마래? 이십오. F B 마이너스 A는 얼마야? 오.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을 구하라. 자, 요거 볼게요, 문제. 여기. 유찬이 적지 말고 여기부터 보자. 자, 처음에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봐, 여기, 여기. 유찬 여기 봐. 오에 얼마야? 여기 집중하고 그 다음 적는 거 알겠어? 유치, 저건 뭐야? 아쉬워. 모르는데. 자, 오에 대입해. 얼마야? 오에 A제곱 곱하기 얼마야? 오에 마이너스 이비제곱 아닌가? 얘는 오에 몇 제곱이니? 제곱이야. 왜 제곱을 내가 왜 써줬겠어? 밑을, 밑을 맞춰주려고. 그러면 곱하기일 땐 뭐야? 더하기지, 그치? A 마이너스 이비는 얼마야? 이. 여기도 마찬가지야. B 마이너스 A제곱 더해줄게. 얼마야? 오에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A제곱은 얼마야? 오에 오의 일 제곱이야. 뭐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얼마야? 일. 뭐 해주면 돼? 연립방정식 해주면 되겠다, 그치? A는 얼마 나오니? A는 사. 사 나오나? <clears throat> A는 사 안 나온다. 뭐, 뭐라 풀었냐? 어, A는 사, B는 마이너스 이야? 아, 그거 아니니? 어. 한 번 더 풀게. 어? 뭐지? 내가 어떻게 풀었냐, 그러면? 자, 여기서는 뭐 해주면 돼? 연립방정식이니까 빼주면 되겠지, 그치? 마이너스 B는 얼마 나오니? 일 나오니까 B는 얼마? 마이너스 일 나오고 A는 얼마 나와? 이제 이가 나오면 되겠다, 그치? 이나? 이인가? 어, 이 나오면 되겠지? 아니다. A는 영이 되겠다. 영 보시면 되겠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을 구하시오. 얼마야? 일입니다. 이제 어려웠나, 이거? 어렵지 않지, 그치? 어렵지 않다잉? 그래서 A는 영, B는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이렇게 좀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삼백삼십 번은 조금 이따 볼게. 그래야 되니까. 요거를 다 적으실 필요는 없어. 되게 미련한 짓이야겠지, 유찬아. 다 적으실 필요 없어. 뭐 해주면 돼요? 이거 앞에 거 복습하면 되잖아. 여기 요거 앞에 거 복습해야 돼. 너 지수하면서 다시 보는 것만으로도 적어놓으시면 돼. 다 적으면 뭐해? 너, 너가 푸는 게 아닌데.
넌 좀 적어. 넌 적을 필요가 있어. 넌 좀 적어.
아니, 적었거든요.
너도 마찬가지야. 너도 좀 적어.
적었거든요.
너도 적어.
적었거든요.
너네 적을 필요가 있어. 유찬이 다 적으려고 해서 그런 거고. 그래도 이게 나아. 너는 너는 뭐
아니, 근데 이게 내 게 아니잖아. 갖고 올 거야. 갖고 올 거야.
그럼 갖고 오던가.
아니, 오늘은 깜빡.
어이가 없다는 표현이 이제 여기 쓰이는 거지. 음. 자, 그럼 다 했으면 여기, 여기는 지울게요. 여기는 아마 적었을 것 같아. 여기까지 지울게. 자, 그 다음에 뭐 볼 거냐. 삼백삼십 번 그림 그릴 때까지. 삼백삼십 번 정확히 뭐야, 수학, 수학 중심에서 기본 문제로 나왔던 거야. 씨. 벌써 열받아. 야, 끝나지 않았니? 사실 에이비씨 그림은 끝나지 않았어? 우리 하나 여기 할 때 문제 풀 때 이거 이렇게 그렸죠, 그쵸? 옛날에 뭐 할 때 그렸지? y는 x의 대칭일 때 이렇게 그렸다, 그치? 유리함수 할 때. 자, 그럼 여기 뭐야? y는 에이엑스다. 자, 그러면 얘 얼마야? 얘 얼마야, 얘들아? 영 콤마 일입니다. 맞죠, 그쵸? 무조건 어딜 지나? 영 콤마 일을 지나니까 얘 영 콤마 일이야, 영 콤마 일. A 얼마야? 일이야, 일. 얘가 일이래. 그러면 A가, x가 일일 때 여기 y가 얼마야? 이야. 그치? 이야. 이때 뭐야? 여기 x값 이네? 여기 때 얼마야? 여기 c일 때. 어, c일 때는 왜 이렇게 이따구로 생겼냐? 어, c일 때도 똑같아요. 여기, 여기 걸치는 거 보는 거야, 그치? c일 때는 음, 여기 걸치는 거 보는 거야, 이렇게. C 얼마야? 이의 이 제곱이니까 사야. 세 개 더하면 얼마니? 칠이에요. 삼백삼십오 번이야. 야, 이거 어렵지 않잖아, 그치? 이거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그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잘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그렸죠, 그쵸? 예쁘게 그렸죠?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어렵냐고 이게. y는 x 똑같아. 여기 뭐야? 얘가 일만 알고 있으면 다 똑같잖아, 그치? 이렇게 이렇게 똑같잖아. 요거만 보시면 돼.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뭐 푸냐? 이거에 힘입어서 삼백삼십삼 번, 삼백삼십오 번, 아니 삼백삼십삼 번, 삼백삼십육 번, 삼삼삼, 삼삼육, 그 다음에 삼삼팔 만 해보자, 알겠지? 삼삼팔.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 시간 드릴 테니까.